반갑습니다. 베이스입니다. 자, 시놀로지 NAS 서버에 Hestia 세팅하고 메일 서버 세팅하기 두 번째 영상입니다. 전체 편수로는 이제 7번째 영상이 되겠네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레코드들에 대해서, 메일 서버에 필요한 레코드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레코드들 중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checking을 해줘야 될 부분들이 총 3가지가 있는데 이것까지 설명이 다 되질지 모르겠네요. 일단 그 중에서 MX 값이나 이런 어떤 형태까지는 지금 현재 hestiacp에다가 세팅을 해주면 되는데, 이 SPF나 DMARC나 DKIM은 이 텍스트 값을 갖고 와야 되고요. 내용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수박 겉핥기식이라도 좀 알고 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SPF 레코드 값을 갖고 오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 거는 SK 브로드밴드이기 때문에 메일 서버를 세팅할 수가 없는 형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서버를 우리 구독자님께서 양해를 해주신 구독자님 서버 쪽에다가 제가 baseyou22.kr이라는 도메인을 하나를 더 세팅을 했고요. 거기에 메일 도메인으로 들어가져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DNS 레코드를 열어보면 이렇게 똑같이 열리는 형태고요. 여기서 일단 SPF 레코드가 정상적으로 먼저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스팸으로 오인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자, SPF가 도대체 뭔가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또 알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SPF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다음과 같이 이제 KISA라는 사이트입니다. 불법 스팸 대응센터라고 우리나라에 이제 spam.kisa.or.kr 우리나라에서 운영하는 사이트고요. 여기 들어가면은 다음과 같이 불법 대응센터, 스팸 대응센터에서 서비스 신청 및 문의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총 5가지의 메뉴가 나오는데요. 요건 이제 블랙리스트에 관련된 것들이고, 이제 일단 먼저 두 개를 먼저 진행을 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도메인에 해당해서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SPF가 무엇인지에 대한 걸 확인하고 진행을 해야 되겠죠. SPF는 메일 서버 등록제라고 그러네요. Sender, 뭐 policy, 뭐 framework 이렇게 돼 있네요. 메일 서버 정보를 사전에 DNS에 공개 등록함으로써 수신자로 하여금 이메일에 표시된 발송자 정보가 실제 메일 서버 정보와 일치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예, 대다수 스팸 발송자가 자신의 신원을 감추기 위하여 발송자 주소나 전송 경로를 허위로 표기하거나 변경하는 경우가 많은 데에서 착안해 가지고 메일 서버 등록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해야만이 이제 스팸으로 걸러지는 것을 막아줄 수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고요. SPF를 이용한 이메일 인증 절차도 있고, 뭐 개발 및 도입 현황들이 있는데 읽어 보셔야 될 거고요. 머리가 복잡해도 일단 SPF 소개는 여기서 간략하게 이야기를 드리고 우리는 여기만 쓰면 됩니다. SPF 등록 도우미죠. SPF 레코드 작성 도우미입니다. 레코드 작성 도우미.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레코드 작성 도우미가 나오고요. 여러분의 도메인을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구성 확인, 그리고 여러분의 IP 주소를 해서 등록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에 다음과 같이 SPF 관련 레코드 값에 텍스트 값이 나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그대로 복사, 컨트롤 C 복사해서요. 여기 막 이렇게 이렇게 하라는 게 설명 부분입니다. 어디에다 해줘야 되냐? 여러분의 hestiacp로 들어가서 hestiacp의 DNS 레코드로 들어가집니다. DNS 레코드에서 여러분의 도메인을 클릭한 이후에 여기 보면 텍스트해서 SPF라고 되어 있죠. 요 부분에다가 등록을 해줍니다. 이렇게요. 컨트롤 V 해가지고 save 해주시면 일단 SPF 관련 텍스트 레코드 값을 등록을 완료를 해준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요, 이 도메인을 여기에 자체 hestiacp에다가 자체 name 서버를 운영을 했다면 여기만 해주면 되는데, 이 도메인이 호스팅을 해서 도메인 호스팅을 해서 갖고 왔다.
그렇다면 도메인 호스팅 업체도 또한 동일하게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도메인 호스팅 업체, 저는 base22.kr을요 hosting.kr에서 사왔기 때문에요. 여기 제 도메인 baseyou22.kr이라는 이 도메인을 여러분 도메인 구입 업체에 가셔가지고 클릭을 하신 다음에 네임 서버 부분과 DNS라고 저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가비하는 메뉴가 각각 좀 틀리겠죠. 여기에 DNS 레코드 관리 쪽으로 들어가셔가지고 동일하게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 여기에다가 등록을 해놨습니다. 텍스트로 해서 여기는 골뱅이 메인 도메인이라는 뜻이죠. 여기에 똑같이 v equal spf1 해서 등록을 해줬죠. 편집으로 들어가서 컨트롤 V, 아까 거 우리가 여기서 복사한 거 컨트롤 C, 컨트롤 V 이렇게 해가지고요. 확인을 눌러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SPF까지 등록을 해 주셔야 정상적으로 일단 스팸이라는 부분에 대한 것들에서 걸러지는 것들을 우리가 미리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이트 도메인을 등록을 해 줘야 됩니다. 자, 화이트 도메인에 대한 뭐 소개나 이런 어떤 내용들은 한번 쭉 읽어 보시고요. 블랙리스트로 등록되는 걸 막아주는 그런 어떤 형태입니다. 그래서 화이트 도메인 등록 신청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보면은 이제 사업자, 개인 이렇게 나오죠. 뭐 저는 개인으로 해가지고 했습니다. 여기 보면 사업자로 하나, 개인으로 하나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하고 제 도메인 이거를 집어넣고요. 다음 눌러준 다음에 이미 등록되어 있는 도메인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IP 조회로 확인을 하라고 나옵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비밀번호 입력하게 되면요, 이렇게 등록이 됐다고 나아집니다. 여러분은 처음 이 화이트 도메인을 등록을 신청을 하게 되면은요, 개인이나 사업자나 업체명을 입력하라고 나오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그냥 저는 제 닉네임을 입력해서 했더니 바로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SPF 코드 레코드를 등록한 이후에는 화이트 도메인을 등록을 해 주시고요. 화이트 도메인이 등록이 정상적으로 됐는지 확인까지 해 주셔야 됩니다. 화이트 도메인 등록할 때 SPF 레코드가 등록이 안 되어 있으면 화이트 도메인 등록 진행이 안 되집니다. 그래서 먼저 SPF 등록을 먼저 한 이후에 그 다음에 화이트 도메인을 등록을 해서 다음과 같이 여러분의 도메인이 등록이 되게끔 먼저 이 작업까지 진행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해주면 일단 화이트 도메인까지 등록이 완료가 되셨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DNS 정보에서 메일 쪽에 들어가서 DNS 메일 쪽 레코드만 다시 한번 볼게요. 봐야 될 건 이제 DMARC라는 게 있죠. 자, DMARC라는 레코드입니다. 그래서 DMARC 레코드 또한 어떤 내용인지는 알아야 될 것 같아서 한번 DMARC에 대해서 한번 쭉 볼게요. DMARC 레코드, 뭐 spoofing, 뭐 피싱으로부터 보호하고 메일이 스팸으로 표시되는 걸 방지해 준다 라고 되어 있죠. 뭐가 여러 가지로 복잡합니다. 복잡하지만 여기 맨 밑에 들어가면 다음과 같이 txt 레코드 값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레코드 값을 여러분의 도메인에 대입해서 이렇게 복사를 해 가지고요. 복사를 해서 요것 또한 등록을 해줘야 됩니다. 어떻게 등록합니까? 먼저 자체 name 서버를 운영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hestiacp로 들어가셔서 hestiacp에 레코드로 들어가셔서 그 레코드에 해당하는 내용을 편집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 이제 DMARC라는 레코드가 보이죠. 여기에 편집 모드로 들어가서 아까 복사했던 거 그거를 그대로 이렇게 갖고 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이거를 여기다가 붙여넣기 해서요. 제 이제 메일 서버 주소로 바꿨죠. 그렇게 하고 save 해주시면 됩니다. 간혹 요 부분에서 레코드의 형식이 틀리다고 에러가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럴 경우는 hestiacp에서 데폴트로 잡아놓은 걸로 그대로 진행을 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가 DMARC의 레코드의 그런 어떤 역할이 어떤 건지만 아는 형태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러면 SPF와 DMARC까지 이렇게 등록을 해 줬고요.
그러면 이 DMARC에 대한 값 또한도 여러분이 자체 name 서버를 운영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의 도메인 구입업체인 그 구입업체로 가서 등록을 똑같이 해줘야 됩니다. 저는 이야기 드렸듯이 호스팅 KR에서 샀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이미 저는 등록을 해놨습니다. 여기도 편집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여기다가 그대로 똑같이 복사해 준 다음에 붙여넣기 이렇게 해주시면 DMARC에 해당하는 내용, 예, 레코드의 이름은 -DMARC가 되고 값은 요게 되는 형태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주면 일단 두 개 SPF와 spoofing과 그 다음에 스팸으로 인식이 될 수 있는 걸 방지해주는 DMARC에 해당하는 내용까지 등록을 우리가 해준 형태가 됩니다. 형식 레코드를 봤죠. 중요한 건 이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도록 하죠. 더 디테일하게 내용들이 있는데 저도 복잡해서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았고요. 아무튼 뭐 이렇게 알고 넘어갔으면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DKIM이 있습니다. DKIM도 마찬가지 spoofing, 그 다음에 스팸 방지, 그리고 메일이 스팸으로 표시되는 걸 방지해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해서 결론적으로는 hestiacp에서는 그거에 관련된 내용들을 자동적으로 이 웹 도메인이 생성될 때 메일 도메인이 만들어지면서 자동적으로 이 레코드 값들이 등록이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DKIM에 해당하는 건 이 도메인 키 부분, 그리고 여기 보면 메일 도메인 부분, 요 부분까지가 이미 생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PF와 DMARC를 이렇게 수정을 해줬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직접 name 서버를 운영하지 않는 형태라면 도메인 구입처에도 똑같이 레코드를 등록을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DKIM은 저는 요 부분을 그대로 복사해서 등록을 해줬습니다. 메일 점 하이픈 도메인 키를요 그대로 복사를 해서요, 네, 또 호스팅 KR로 가서 그대로 편집해 가지고 집어넣어 준 겁니다. 여기에 컨트롤 V, 아, 아래 건가 보네요. 그쵸? 예, 아래 거를 했네요. 자, 이거 닫아버리고요. 요 부분입니다. 자, 요거를 그대로 지워버리고 붙여넣기 해준 겁니다. 그리고 hestiacp에서 도메인을 만들 때 갖고 왔던 이 value 값을 그대로 컨트롤 C 복사해서 도메인 호스팅 업체에 가가지고 그대로 지우고 붙여 넣어준 겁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준 겁니다. 그리고 나서 도메인 키도 있죠. 도메인 키에 해당하는 것도 여기 back 들어가서 보면 도메인 키에 해당하는 내용 있죠. 요것도 그대로 편집해서 여러분 그대로 복사해서 컨트롤 C, 그리고 여기 여러분 레코드가 안 만들어져 있다면 레코드 추가해서 만드는 거죠. 여기에 그대로 텍스트로 선택을 해주고요. 여기다가 도메인 키 넣어주고 hestiacp에서 만들어준 value 값을 그대로 컨트롤 C 복사해서 여러분 도메인 쪽에 문자를 붙여주고, 예, 그리고 나서 저장 이렇게 해주시면 여러분의 호스팅 업체에도 등록이 되지죠. 저는 두 개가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는 지워야 되겠죠. 자, 이렇게 여러분의 hestiacp의 DNS 레코드에도 이거를 등록을 해줘야 되고요. 자체 name 서버를 운영한다면 여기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호스팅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둘 다 등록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쭉 해 주시면 일단 DNS 레코드에 해당하는 거는 MAX와 SPF, DMARC, DKIM까지 이제 정상적으로 우리가 작동되는 형태로 세팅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세 번째 영상으로 넘어가야 되겠네요. 영상이 가면 갈수록 길어지네요. 일단 그 다음에 또 나머지 이제 우리가 레코드 세팅해 줘야 될 부분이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 부분은 또 메일 서버 세팅 세 번째 영상에서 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이번 두 번째 영상 또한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많은 회원 가입과 후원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두 번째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